여러분 안녕하세요. 목포의 문수동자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오랜만이시죠? 날씨도 추우시고 그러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첫 번째 질문이 2022년 가만히 있어 대박 나는 나이.
네. <laughs> 가만히 있어도 대박나는 띠. 첫 번째는 제가 볼 때는 뱀띠 분들. 이 뱀띠 분들이 나이 불문하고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삼재 바람도 힘들었고 인간사도 힘들었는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매서웠어요. 지난해 저기 해운년에. 근데 이제 내년 2022년도 임인년에는 뱀띠 분들이 양지에서 쉽게 말하면은 푸르로 이제 비가 쏟아지듯이 운기가 좀 새싹이 돋아나는 해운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적이든 모든 면에서 사업적이든 또 창업하실 분들, 그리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 솔선수범하게 내가 내 본분만 충실하면은 내가 그만큼 노력하는 데에서 이분들은 굉장히 좀 좋은 한 해가 되실 거고, 또 올바른 판단과 현명한 지혜로 헤쳐나간다면은 아주 반가운 일도 생길 것이고, 그리고 토지 쪽으로나 특히 부동산 쪽으로 또 매매 쪽이나 팔든 사든 이런 쪽도 문이 굉장히 좀 열려 있어요. 그리고 특히 이 뱀띠 분들은 이 다가오는 임인년에는 내가 바라는 대로 소원한 대로 거의 한, 제가 볼 때는 거의 한 100%는 아니어도 한 7, 80% 많이 치고 들어와요. 그리고 이분들이 또 굉장히 좀 꼼꼼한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뱀띠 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도 뱀띠 분들 굉장히 문서운이 강하게 치고 들어오고, 두 번째로는 용띠 분들. 용띠 분들은 이 용띠 분들도 굉장히 힘이 들었거든요. 근데 이 용띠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 지난해 이렇게 갇혀졌던 태양이 2022년도에는 걷어드는 연궁이야. 그렇기 때문에 태양이 걷어드는 해운이기 때문에 이 용띠분들 같은 것은 내가 꿈꿔왔던 거, 내가 새로운 아이디가 있다면은 이분들은 그 아이디를 발받침해서 도전해 보신다면은 좀 아마 좋은 기회로 찬스로 내가 아마 문서가 됐던 금전적이 됐던 이런 쪽으로는 2022년도에는 굉장히 좋은 한 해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특히 용띠분들 중에서 무진생과 병진생 이 두 띠들이 굉장히 내년 좀 금전적으로 인간적으로 많이 치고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병진생 같은 이 용띠생 남녀 불문하고 모든 분들은 영업적으로도 괜찮고, 또 직장인들은 승운사주도 있고, 그리고 늦게나마 이제 미혼자들은 또 결혼에 혼인문도 이렇게 열리고요.
그 전에 용띠분들 조금 얘기를 하자면은 용띠이신 분들 이 영상 보면서 조금 의아할 수도 있어요.
예. 예. 왜요?
왜냐면은 하도 삼재라고 많이 힘들 거라고.
예. 뭐 악삼재다 그러거든요.
네.
근데 아니에요. 악삼재 아니에요. 사람마다 사주 간사마다 틀리겠죠? 근데 용띠분도 내년에 괜찮아요. 뭐 임인년 들어서 뭐 드는 삼재 악삼재다, 뭐 삼재 반란 조심해라, 간재 보인다 이러는데, 누구나가 사람이 살다 보면 좋은 일 있으면 나쁜 일도 있어요. 근데 이 용띠분도 내년에 굉장히 대박운이 굉장히 치고 들어와요. 괜찮아요. 힘들었던 만큼 내년에 숨을 쉴 수 있는 그런 발자취가 될 거예요. 그래서 특히 이 용띠분들은 머리 아이들을 잘 써야 돼. 그러면은 내가 바라는 대로 소원한 대로 아마 좋은 찬스가 있을 거예요. 인간의 기인문도 열려요, 이분들은. 그래서 용띠분들은 내년 해운년에는 내년 2022년대 용띠분들은 물론 드는 삼재가 끼어서 힘든 부분도 없잖아 있겠지만, 제가 본 바로는 용띠분들 내년에 돈 못 벌면 못 벌어요. 그래서 내년에 용띠분들 제가 대박으로 꼽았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이 개띠분들, 이 사람도 참 이렇게 지혜롭게 헤쳐나가면 돼요. 하고자 하는 일에 이분들은 뭐 쉽게 말하면은 재수도 있고 소원바를 뭐 얻을 수도 있고, 특히 부동산 매매 쪽으로, 그리고 쉽게 말하면은 확장이나 변동이나 이런 쪽으로 이 사람들은 하면 되는데, 이 개띠분들은 내년에 동서사방에 문을 열렸는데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집을 뭐 사든지 뭐 다른 쪽으로 내가 확장하든지 뭐 이동 변동을 한다 그러면은 북쪽만 좀 피하시면 괜찮아요. 그리고 특히 이제 개띠분들 중에서 특히 경술생들이 굉장히 고생했거든요. 근데 경술생들은 지금 이달 동기 달부터 내년에 운이 굉장히 치고 들어와요. 그래서 내년에 개띠분들, 용띠분들, 그리고 개띠분들 제가 대박 순위로 집었습니다.
아, 사람도 없고 파리만 날리지. 아, 이러다 접겠어. 무슨 방법이 없을까?
해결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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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체 어떻게 해결했다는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 영상에서 처음 뵙는 것 같은데 간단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렇죠. 네, 반갑습니다. 여기는 부천이고요. 부천 중동에 위치한 청제궁 화령이라고 합니다.
아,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사실 이제 많은 분들에게 첫 영상이다 보니까 도움을 드리는 영상을 드리고 싶어요.
네. 네.
이번 주제가 2022년 대박나는 띠나 나이가 있지 않을까 해서.
그렇죠. 그거 굉장히 중요하죠.
네.
네. 올해 해운을 보자 그러면 이제 목의 해운이에요. 호랑이 띠고요. 그것은 이제 검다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보면서 쭉 보면은 우선은 남자가 괜찮은 나이를 말씀을 드릴게요.
네.
예, 남자가 괜찮은 나이는 이제 31살에 임신생에 나는 남자들, 또 37살에 나는 병인생에 나는 남자들, 또 46살에 나는 정사생에 나는 남자들.
네. 네. 네.
요 분은 삼재가 들어와요.
네.
기운은 토의 기운이고, 그래서 49살에 나는 이제 갑인생에 나시는 분들, 또 62살에 나는 임인생에 나시는 분들, 요 분들은 올해 정말 띠에서도 운세가 좋은데 생일까지 겹쳐서 운이 좋아진다. 정말 대박나는 그런 띠예요. 네, 그런 나이고요.
이분들은 좀 어떻게 좋아질까요?
지금 이제 쭉 보면 우리가 좋아진다는 것은 어쨌든 건강하고 금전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네.
그죠? 그런데 이분들 중에서는 만약에 이 중에서 직장이나 또 어떤 그 사업이나 이런 것들을 하려고 했을 때 정말 하늘이 나를 돕고 주변에서 나를 도와주는 운세예요.
음,
그랬을 때 이분들은 준비를 하고 있었던 분들이고 하고 있었던 분들이라고 하면 걷어들이는 것이 굉장히 크게 움직이는 그런 해가 되고요.
음,
새로 시작을 한다 그래도 무난하게 무난하게 시작할 수 있는 운이고요.
음,
또 임인생에 나는 이런 정도의 이제 연배가 있으시잖아요.
네, 네.
만약에 이분들이 무언가를 하고 사시다가 이제 걷어들일 어떤 것들이 있으시다. 그럼 굉장히 도움을 받고 내가 도와주고 이루어지는 그런 운세죠. 그래서 이 요 나이에는 정말 그냥 가만히 서 있어도 정말 다시 말하면 생일만 같이 도와준다 그러면 정말 크게 대박나는 나이죠.
음. 이 생일 같은 경우에는 어느 날짜가 좋을까요?
생일은 꼭 어느 날이라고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음,
그런 월과 일이 같이 가야 되기 때문에 어느 날 생일이 괜찮다는 말은 이 띠만 가지고는 할 수가 없어요.
네.
네, 한 달에 생일이 30명, 31명이 그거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그날의 일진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여기다 요 띠에다 맞춰서 어느 생일이 좋습니다 이렇게까지는 볼 수가 없어.
음, 음,
그거 정도까지는 어렵고, 그리고 생일을 바로 받아봐야 생월도 있으니까.
네.
그래서 이 띠는 하늘에서 돕는 띠다.
아,
그랬을 때 생일을 굉장히 중요하게 봐야 되거든요.
네.
그랬을 때 그 생일마저도 같이 겹쳐져서 들어온다 그러면 아주 좋은 운으로 들어오면 그러면 정말 더 말할 나위가 없어요.
아,
네.
그럼 이 남자분들 중에서 지금 여러 나이를 말씀해 주셨거든요.
네. 네.
이 중에서 그래도 2022년에 가장 좋다, 하나만 뽑자고 하면 어떤 나이가 가장 좋을까요?
병인생하고 하고 갑인생을 꼽을 것 같아요.
어, 네,
네. 이 해운에 같은 올해 들어오는 해도 범의 해잖아요.
네,
어떤 사람들은 내 띠에 내가 들어가면 안 좋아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아니라 모든 기운을 봤을 때 가장 왕성한 운세는 병인생은 37이라는 나이 숫자가 가지는 의미가 있어요.
음, 네,
네, 성주의 운이라 그래서 성주라 하면 내가 주인이 된다는 뜻이거든요. 집안의 어른이고 가장이고, 성주가 우리 이 대들보예요.
네,
여기 대들보. 그런 운세를 가졌을 때는 정말이지 신중하게 좋은 것들을 바로 판단을 한다 그러면 정말 좋은 운을 만들 수가 있어요. 49살에 나는 갑인생 요분도 요런 정도의 나이에도 경거망동만 하지 않으시면 이분도 정말 괜찮은 운이에요. 또 하나 덧붙이자면 62세에 나는 임인생이요.
아, 네, 네.
없던 문서도 잡을 수 있는 운이거든요.
어, 그러면 이제 여자분들은 또 어떤 분들이 있을까요?
네. 또 여자들은 조금 달라요.
네,
같은 거라도 27살에는 병자생이 있어요.
네,
요분은 삼재가 들어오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음,
또 임술생에 나는 41살짜리, 47살에 나는 병진생, 요분도 삼재가 들어와요.
네,
그러는데 요분도 괜찮아요. 쭉 올라가면은 74살에 나는 기축생 나는 여자가 또 괜찮아요.
네,
요분들을 이렇게 보면은 병자생은 삼재가 이긴 하지만 만약에 결혼을 안 한 처녀면은 좋은 배필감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드는 삼재의 운세가 이렇게 들어오면요. 임술생에 나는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내가 있는 곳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것, 또 가정도 편안할 수가 있고.
음,
근데 이제 병진생에 나는 요 삼재가 들어오긴 해도 요분이 요 삼재만 잘 이렇게 이겨내면, 잘 풀고 이겨내면 이분도 또 괜찮아요.
음,
뭐 74살에 나는 기축생에 나시는 이분은 또 어떤 운세가 있느냐, 완성의 운세예요.
음,
뭐 자제분이 됐든 사업이 됐든 모든 것이 편안하고 안락하다.
음.
그런 운세가 이렇게 들어오죠.
어, 그렇다면 이제 여성분들도 이제 많은 나이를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네네.
그럼 이 중에서는 어느 나이가 가장 좋을까요?
전 임술생이요.
임술생.
네, 임술생에 41살 나시는 분들이 또 괜찮아요.
음,
요 한 해를 살아보셔야 이 말에 대한 답이 나오겠죠?
네.
네, 괜찮을 겁니다.
어,
이런 하늘이 돕는 운세 있기 때문에.
이,
요 분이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생일과 함께 동주를 한다면 그럼 정말 더 없이 좋은 나이죠.
네. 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띠 자체가 운기가 좋다.
네, 좋은 띠고. 네, 띠 자체 운기가 좋아요. 띠 자체 운기가 좋은데 생일만 받쳐주면 더 좋다는 얘기죠. 아마 요럴 때 제가 봤을 땐 여기서 잘 움직이면 재벌도 날 수 있겠는데요.
아, 아, 진짜요?
그럼요. 자기 운만 잘 다스려내면 여기서 재벌도 날 수가 있겠어요.
어, 어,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네.
여러분, 작년 올해 한 해가 이 코로나 시국으로 인해서 진짜 힘들었었어요. 모두가 정말 힘이 들었지만은 그래도 우리 벽사에 호랑이를 참 많이 써요. 이렇게 그림이나 뭐 이런 것들은 무슨 뜻인가 하면은, 호랑이 그림 많이 걸죠? 그런 거는 무슨 뜻인가 하면은 호랑이가 애견을 물리쳐주는 아주 1등으로 가는 큰 동물입니다. 그래서 12지에서도 어른으로 치고요. 그런데 올해 범의 해운이에요. 지나간 과거 모든 것은 다 순탄하게 그냥 오지 못했다 하더라도 임인년 해운을 맞이하여 호랑이띠 운세로 지나간 시간에 대한 그 나쁜 일들은 모두 다 걷어내시고 새로 새 운들을 받으셔서 아주 편안하게 소원성취하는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 더 덧붙이고 싶은 것은 그래도 항상 희망은 있잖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열심히 준비했는데 맨날 낙제야. 이번 시험만은 제발. 해결했어!
해결했어. 해결했어.
해결했어.
대체 어떻게 해결했다는 건데?
오늘 질문 드릴게요, 선생님.
네. 주세요.
두 번째 영상 대박 나는 나이인데 2022년에 진짜 누워만 있어도 대박 터지는 나이.
네. 네. 근데 솔직히 말하면 누워있는다고 대박이 터지지는 않고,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기운이 이렇게 받쳐주면은 열심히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인간도.
네.
그만큼의 노력이 있어야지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봤을 때, 그러니까 서서 자기 할 일 열심히 하면서 대박 나는 띠로 말씀드리자면은 돼지띠가 있어요. 근데 이 돼지띠가 불행을 뭔가 답답한 게 있거나 해결이 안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부분들이 좀 이렇게 오히려 이게 역으로 기회가 되어가지고 내 발판으로 삼아줄 수 있는 그런 해가 되는 게 돼지띠거든요.
네. 음.
물론 무수히 많고 뭐 사주마다 다른 건 누구나 당연한 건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봤을 때 내년에 그래도 해 중에서 제일 좋은 해가 돼지띠라고 저는 그렇게 받았거든요.
네.
그리고 쉽게 말해서 우리가 조상의 덕이 있어야지 뭔가 일을 해도 잘 풀리는 거고, 그만큼 뭔가 공덕도 쌓아야 되는 거지만 그런 걸 떠나서 봤을 때도 조상에서의 좀 우리 덕이라 그러잖아요.
음.
좀 도와주는 그런 해가 많은 게 돼지띠예요.
몇 살 돼지띠요? 몇 살?
20대랑 40대.
어,
그렇게 갑자기 훅 들어오니까 깜짝 놀랐네. <laughs> 20대랑 40대요.
네.
네.
또 있어요? 또 있나요?
또, 좋은 말 많이 해주고 싶은데 요새 되게 어렵잖아요.
네.
상황, 경제 자체도 그렇고 그 중에서도 그나마 좀 잘 풀리는 게 20대랑 40대예요.
네.
돼지띠.
음.
네. 그리고 말띠.
말띠.
네, 말띠는 좀 많이 바빠지고, 그러니까 새로운 사람들도 좀 많이 알게 되신다는 소리도 나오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우리가 사람으로 인해서 돈이 따라온다 그러잖아요.
음. 네. 음.
명예도 갖추고, 그렇게 봤을 때 좀 귀인이라 그러잖아요.
네.
귀인이 좀 많이 들어올 수 있는 해가 말띠예요.
음.
주변에 사람도 되게 많아지고, 이때까지 내가 좀 인정을 못 받았던 부분들 있죠.
네.
일이든 사람이든 바뀌든 그렇게 봤을 때 좀 서서히 이렇게 내 스스로 좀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좀 시기가 내가 봤을 때 명예가 좀 올라간대요.
음.
쉽게 말해서.
어. 내년 말띠는 누워만 있어도 귀인이 들어온다.
서서.
<laughs> 서서.
네, 서서 좀 나갔을 때 그때 좀, 예, 그때 귀인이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없어요.
서서 일했을 때. 어. 말띠도 그러면 여쭤볼게요. 몇 살 말띠가 좀 좋을까요?
네. 30대랑 50대.
30대, 50대.
네, 네.
오.
근데 50대가 더 좋대요.
50대 말띠 분들이 이제 좀 많이 힘들었다고 저는 알고 있었어요.
맞아요. 개고생 많이 하고.
통계적으로 봤을 때.
네, 맞아요.
내년에 좀 괜찮다.
내년에는 좀 많이 풀려요.
음.
그래도 이번 연도까지는 좀 사람으로 인한 충돌도 많았어야 되고 돈도 들어오면 나가는 게 더 많았어야 된다 그러시는데, 중요한 건 내년부터는 많이 바빠지고, 예를 들어 장사나 사업하시는 분들은 돈이 한 개 들어오고 두 개 들어오고, 그리고 이제 영업이라든지 사람으로 인해서 이렇게 일적으로 가시는 분들은 새로운 사람들 많이 알게 되고, 또 그리고 50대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좀 풀린대요.
네. 음. 음. 음.
그렇대요.
부탁 하나만 드려도 하나만 더 말해주세요.
<laughs> 네네. 네네. 하나만 더 말해달라고요?
네.
토끼띠.
토끼띠.
네.
토끼띠는 왜요?
토끼띠도, 그러니까 대박 나는 띠를 얘기를 해야 되는데 좀 풀리는 띠를 제가 지금 자꾸 얘기를 하고 있긴 하거든요.
풀리는 게 대박이 날 수도 있는 거니까.
그쵸, 그쵸.
네.
네. 일리 있네요. 네.
그쵸.
<laughs> 토끼띠, 그러니까 몸이 좀 아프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 좀 많이 나아진다는 소리 나오고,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
네. 어, 그쵸, 그쵸, 그쵸.
건강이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게 봤을 때. 그리고 인간관계, 뭐 사람, 솔직히 그런 덕은 잘 모르겠어요. 내년에는 토끼띠가.
음,
근데 중요한 건 좀 몸이 불편하신 분들 중에서 많이 좀 나아진다는 소리 나오거든요.
네.
그리고 되게 문 밖을 왔다 갔다 할 일이 좀 많아질 거래요. 바빠진다는 소리예요.
감사합니다.
네.
그럼 오늘 정리하자면은 돼지띠, 말띠, 토끼띠.
네. 네. 근데 그 중에서 돼지띠가 제일 좋아요.
돼지띠도 28과 40살.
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알아서 딱딱딱 해주시네요. 20대, 40대 이렇게 얘기했는데.
걸어다니는 책받침입니다.
<laughs>